이십삼 학년도 삼월 삼십육 번 글의 순서입니다. 먼저 제시문 먼저 읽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B가 올 건지 C가 올 건지를 먼저 결정을 하셔야 됩니다. 그러려면은 B의 첫 문장 읽어보시고 그리고 나서 C의 또 첫 문장만 읽어가지고 제시문 다음에 어떤 것이 더 연결성이 있는지를 판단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B의 첫 문장을 보니까 for example이라고 하는 연결사가 나오죠. 이 for example이라고 하는 연결사는 병렬 관계를 보여주는 그런 연결사입니다. 그래서 글의 순서라든지 문장 삽입의 문제에 있어서는 반드시 이러한 연결사라든지 지시어를 주, 주게 되어 있습니다. 자, 우리 B의 첫 문장을 지금 보고 있고요. 그 다음 첫 문장에서 for example이라고 하는 연결사를 보여주고 있다. 자, C번에서는 as a result라고 하는 연결사를 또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as a result는 인과관계를 이렇게 보여주는 것이죠. 이 제시문 마지막 부분하고 B가 연결되는지 그 다음에 C가 연결되는지를 이제 결정을 하셔야 되는데 병렬 관계라기보다는 인과관계가 맞죠. 다시 말해서 사람들이 정착 생활을 하게 되었다. 그 결과 도시가 커졌다. 이거는 인과관계가 맞는 것입니다. 정착 생활을 했다. 도구 제작자들이 일을 공유할 수 있었다. 병렬 관계가 지금 안 되는 것이죠. 이 마지막 문장에 대한 구체적인 예로 적합하지 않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럼 순서는 제시문 다음에 C가 오는 게 맞겠죠. 자, 그러면은 이제 C 다음에 A가 올 거냐, 그 다음에 B가 올 거냐, 이거를 결정해야 되는데 방금 우리가 제시문 다음에 B가 올 거냐, C가 올 거냐 이거 결정했던 것처럼 이제 똑같이 적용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C의 마지막 문장을 이렇게 보셔야 되겠죠. C의 마지막 문장. 그래가지고 이 C의 마지막 문장하고 A의 첫 번째 문장하고 살펴보시고요. 그 다음에 C의 마지막 문장하고 또 이 B의 첫 번째 문장이 연결이 되는지 그 관계를 이제 따져주시면은 순서 잡는 거는 끝이 나는 겁니다. C의 마지막 문장에서 뭐가 등장하냐 그러면은 divide up 이라고 하는 개념이 등장을 합니다. divide up은 나누는 겁니다. 나누는 거. 이게 지금 이제 분업의 개념인 겁니다. 일종의. 자, 이 마지막 문장하고 그 다음에 A의 첫 문장하고 연결이 되는지 이걸 이제 보셔야 됩니다. 그런데 A에서 뭐가 나오냐 그러면은 some workers가 나오고 some workers 그리고 others 이런 어, 단어들이 나오는데요. 이게 뭡니까? 어떤 사람들은 농작물을 기르고 또 어떤 사람, 다른 사람들은 집을 지었다. 이게 분업의 개념인 것이죠. 그러니까 C의 마지막하고 A의 첫 부분하고 연결될 가능성이 이게 크죠. 자, 그리고 나서 이제 또 B의 첫 문장하고 확인을 해야 됩니다. 어, 이거 확인하지 않고 그냥 이렇게 순서를 잡, 어, 잡다가는 이제 나중에 어, 그 틀릴 수도 있어요. 그래서 아, C에서 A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구나. 그렇다고 그러니까 그리고 나서 이제 거기까지 생각하시고 이제 B를 또 보셔야 됩니다. 그랬는데 아까도 우리가 B를 한번 봤죠. 이때 tool makers, 이거는 이제 도구를 만드는 사람들인 것이죠. 도구 제작자들이 이러이러한 일들을 공유했다. 그래서 divide up하고 이거는 일을 나누는 거죠. 근데 이거는 일을 공유하는 것이죠. 이 개념이 다르죠, 이게. 그렇기 때문에 이 마지막 문장의 예로서 이 문장이 올 수 없는 것이죠. 그래서 답은 순서는 이렇게 좀 잡아갈 수가 있는 겁니다. 제시문 다음에 C 오고요. 그 다음에 A, B 이렇게 잡아가시면 됩니다. 답은 그래서 이제 이렇게 C, A, B로 좀 쉽죠. 어, 이 정도면은. 그래서 다시 이제 지문을 구성해 가지고 이렇게 보시면은 제시문의 두 번째 문장의 어, 내용하고요. 그 다음에 C의 첫 문장이 인과관계로 연결이 됩니다. 그리고 이 C의 마지막 부분에서 분업의 개념이 나오고요. 그 분업의 개념에 대한 구체적인 예로서 문장 A번의 이 첫 문장인 것이죠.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작물을 기르고 어떤 사람들은 집을 짓는다. 이게 이제 분업의 개념인 겁니다. 그리고 나서 그 문장의 두 번째 문장에서 나오는 게 work together가 나오는데 이거는 협업의 개념인 겁니다. 그리고 그 협업에 대한 구체적인 예를 연결사 for example을 통해 가지고 이렇게 보여주는 거고요. 그래서 글의 순서라든지 문장 삽입의 문제는 그 문항들은 반드시 연결사하고요. 그 다음에 지시어를 주게 됩니다. 지시어는 어, 문장 삽입 쪽에서 좀 많이 등장을 하고요. 이 순서에서는 이렇게 이제 연결사들을 지금 많이 데리고 문장을 문항을 설계하고 있으니까 우리가 이제 그 전에 이제 공부가 되어야 할 게 연결사 그리고 지시어들입니다. 예, 다음에 그런 내용에 대해서 좀 더 설명을 해 드릴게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